2025년 10월 19일 일요일, 이번 주말부터 한반도 전역의 날씨가 급격히 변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밤부터는 북쪽에서 강력한 고기압이 남하하면서 찬 공기가 빠르게 내려오기 시작하며 월요일에는 일부 지역에서 강수 현상이 관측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미국 합동 태풍경보센터 JTWC에 따르면 열대 저기압이 24호 태풍 펑선으로 발달하였다고 보고되어 향후 이동 경로와 강수 영향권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말과 주초, 강수와 태풍의 영향은 어느 지역에 집중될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0월 19일 일요일 날씨를 살펴보면 몽골 부근에서 형성된 강력한 고기압이 우리나라를 서서히 덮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낮 기온은 평년 수준을 유지하며 여전히 포근한 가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동해상 부근에서는 일부 저기압이 발생하지만 해상에서만 생성되는 저기압으로 실제 육상 강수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주요 도시별 예상 최고 기온은 19도에서 22도 사이로 아직 북쪽 찬 공기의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일요일까지는 평소 가을 날씨와 큰 차이 없는 기온 분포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상황은 10월 20일 월요일부터 급격히 달라집니다. 전날 동해상에서 발생한 저기압이 소멸하면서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동해안 부근의 강한 동풍이 본격적으로 한반도를 휘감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강원도 해안가를 중심으로 넓은 지역에 강수 현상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누적 강수량 분석 결과 강원 해안가 일대는 약 30mm, 경북 포항을 포함한 해양 지역은 약 10mm 전후의 강수량이 예측됩니다. 또한 월요일부터는 북쪽 찬 공기의 영향이 본격화되며 우리나라 주변 바람 흐름도 서쪽과 동쪽으로 나뉘는 특이한 형태를 띱니다. 서쪽 지방은 주로 북풍의 영향을, 동쪽 지방은 북동풍의 영향을 받으며 기온 변화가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그 결과 월요일 예상 최저 기온은 4도에서 12도 사이, 최고 기온은 11도에서 19도로 전날보다 체감상 훨씬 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말과 주초는 한반도가 북쪽 찬 공기와 동해상 기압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급격한 기온 하락과 지역별 강수 현상이 동시에 발생하는 가을 날씨의 격랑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해안과 강원 해안, 경북 해안가 주민들은 월요일 강수와 강풍에 대비해야 하며 태풍 펑선의 이동 경로와 강수 영향권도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한반도와 동남아시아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태풍 소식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 JTWC에 따르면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현재 형성된 열대 저압부가 24호 태풍 펑선으로 발달하였다고 보고되어 향후 이동 경로와 강수 영향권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국제 예측 모델을 분석해보면 ECFW, GFS, GM 등 주요 모델은 모두 태풍 펑선이 베트남 다낭 지역으로 상륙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 모델은 태풍의 이동 속도, 주변 대기압 분포, 해수면 온도 등 다양한 요소를 반영하여 예측을 내놓고 있으며 현재 시점에서 경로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다만 모델 간 세부 경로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NAVIGEM 모델은 태풍이 해상에서 직접 다낭으로 상륙하는 대신 먼저 중국 하이난성에 상륙한 후 다낭으로 진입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태풍 이동 경로에서 나타나는 대류권 상층의 변화, 해수면 온도 및 주변 기압대의 영향을 반영한 결과로 예측 과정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변수입니다. 또한 GFS, GPS 모델 등도 대체로 유사한 경로를 제시하고 있어서 태풍의 전체적인 이동 방향은 다낭 상륙을 중심으로 수렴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태풍의 강도와 상륙 시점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예측에 따르면 태풍 펑선은 23일 오후경에 베트남 내륙에 상륙할 때는 이미 열대 저압 혹은 소형 태풍 수준으로 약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강한 바람과 집중호우, 그리고 내륙으로의 수증기 유입으로 인한 2차적인 강수 영향도 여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번 태풍 분석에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태풍 자체의 세력만이 아니라 주변 기압대와 해상기류, 상층 대류권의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이동 경로와 강수 분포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태풍이 해상에서 약화되더라도 주변 지역에서는 강한 바람과 돌발적인 폭우, 해안 침수 등의 기상피해가 나타날 수 있어 주민과 관계 당국의 선제적인 대비가 필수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24호 태풍 펑선은 규모는 소형에 불과하지만 이동 경로와 상륙 시점에 따라 베트남 다낭을 중심으로 한 동남아 지역의 기상 상황에 큰 변화를 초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한반도와 주변 해역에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관측과 자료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번 태풍과 관련된 최신 자료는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으며 일반 시민뿐만 아니라 기상 전문가, 재난 대응기관 모두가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점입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와 태풍 관련 정보는 계속해서 확인하시고 안전과 건강에 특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통해 의견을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한반도 지역별 날씨 분석. 10월 19일 일요일, 10월 20일 월요일. 이번 주말부터 한반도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강한 고기압과 동해상에서 발생하는 저기압, 그리고 열대 태풍 펑선의 간접적인 영향에 맞물려 지역별로 뚜렷한 날씨 차이를 보일 전망입니다. 평소 가을 날씨와는 다른 급격한 기온 하락과 일부 강수 현상이 관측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각 지역별 상세 분석을 통해 대비가 필요합니다. 서울 경기권 10월 19일 일요일 날씨는 비교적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집니다. 낮 기온은 20도에서 22도 사이로 평년과 비슷하며 아직 찬 공기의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다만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의 전조가 나타나면서 아침과 저녁 기온차가 커 체감상 일교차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10월 20일 월요일에는 북서충방이 강하게 불며 최저기온은 6도에서 9도, 최고기온은 11도에서 19도로 급격히 하락합니다. 강수량은 제한적이지만 찬 공기와 결합된 바람으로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3도에서 5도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출근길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강원도. 강원도는 이번 주말과 주초 가장 큰 날씨 변화를 경험할 지역 중 하나입니다. 19일 낮에는 여전히 맑고 온화한 날씨가 예상되지만 동해상 저기압의 영향으로 20일 월요일부터 동해안 중심으로 강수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누적 강수량 분석 결과 강원 해안가 기준 약 30mm, 경북 포항을 포함한 해양 지역은 약 10mm 전후의 강수량이 예측됩니다. 또한 월요일부터는 북쪽 찬 공기의 영향이 본격화되며 우리나라 주변 바람 흐름도 서쪽과 동쪽으로 나뉘는 특이한 형태를 띱니다. 서쪽 지방은 주로 북풍의 영향을, 동쪽 지방은 북동풍의 영향을 받으며 기온 변화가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그 결과 월요일 예상 최저기온은 4도에서 12도 사이, 최고기온은 11도에서 19도로 전날보다 체감상 훨씬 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말과 주초는 한반도가 북쪽 찬 공기와 동해상 기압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급격한 기온 하락과 지역별 강수 현상이 동시에 발생하는 가을 날씨의 격랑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해안과 강원 해안, 경북 해안가 주민들은 월요일 강수와 강풍에 대비해야 하며 태풍 펑선의 이동 경로와 강수 영향권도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충청권. 충청권은 19일에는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나 20일 월요일부터는 북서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하강하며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질 전망입니다. 예상 최저기온은 5에서 8도, 최고기온은 13에서 16도 수준입니다. 강수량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출근길 안개가 끼거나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가 더욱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경상권. 경상권, 특히 동해안과 경북 해안 지역은 월요일 강수 영향권에 들어갑니다. 포항, 울진 등 해안가는 10에서 15mm의 강수량이 예상되며 내륙보다 강수 강도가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최저기온은 6에서 9도, 최고기온은 12에서 17도로 전날보다 체감상 기온이 낮아지는 가운데 동풍의 영향으로 해안가 체감온도는 더 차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전라권. 전라권은 상대적으로 북서풍의 직접적인 영향이 적지만 월요일부터 기온이 점차 하락하며 아침 최저 7에서 10도, 낮 최고 15에서 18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강수량은 제한적이며 비교적 안정적인 날씨가 예상되지만 바람과 일교차로 인해 체감 온도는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제주도. 제주도는 동해상의 저기압 영향보다는 남서쪽에서 유입되는 습한 공기의 영향을 받아 19일 낮에도 비교적 온화하지만 월요일에는 바람이 강해지고 시간당 10에서 20mm 수준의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안가 높은 너울과 함께 강풍이 예상되므로 해안 접근과 야외 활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저기온은 12에서 15도, 최고기온은 19에서 21도 수준으로 기온 하락보다는 강풍과 습도의 변화가 체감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 분석. 이번 주말과 주초는 한반도 전체가 북쪽 찬 공기와 동해상 저기압, 태풍 풍선의 간접 영향이라는 복합 요인 속에서 기온 변화와 강수 패턴이 지역별로 뚜렷하게 갈리게 됩니다. 특히 강원도와 경북 동해안은 강수와 찬 공기 영향이 겹쳐 체감상 기온이 크게 떨어질 전망이며 서울 경기권과 충청권도 아침과 저녁 기온 급강하로 체감 추위가 뚜렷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주민과 여행객, 농업, 산업 현장 관계자들은 이번 주말부터 월요일까지 기온 급락, 바람, 강수를 모두 고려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열대 태풍 풍선의 이동 상황과 강수 영향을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한반도 날씨 심층 분석, 가을 급격 변화의 신호. 이번 주말부터 한반도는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닌 가을 기후의 격랑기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급격한 날씨 변화를 경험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심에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강력한 대륙성 고기압과 동해상에서 형성되는 저기압, 그리고 태풍 풍선의 간접 영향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상호작용하며 지역별 날씨 차이를 극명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기온 급락의 원인. 이번 기온 하락의 핵심 요인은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 즉 북쪽 찬 공기입니다. 북쪽 고기압은 강력하며 동해안과 서쪽 내륙 지역으로 동시에 찬 공기를 유입시켜 서쪽 지방은 북풍, 동쪽 지방은 북동풍의 형태로 체감온도를 급격하게 낮추고 있습니다. 특히 산간과 해안 지역은 이미 아침 기온이 영하권에 근접하며 낮에도 체감온도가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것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역별 세부 분석 및 예상 영향. 강원도 해안, 산간 20일 월요일 동해상 저기압과 북동풍 영향으로 30mm 전후의 강수량과 함께 눈 또는 진눈깨비 가능, 해안가 강풍, 높은 너울 발생 가능. 경상권 동해안 지역, 포항, 울진 등 해안 지역에서 10에서 15mm 강수 예상, 바람 영향으로 체감온도 2에서 4도 더 낮게 느껴질 수 있음. 서울, 경기, 충청권. 강수는 거의 없지만 북서풍으로 아침 최저기온 5에서 8도, 낮 최고 12에서 16도, 일교차 커지고 체감온도 낮음. 전라권. 안정적인 날씨지만 북서풍 영향으로 기온 하락, 아침과 저녁 외출 시 얇은 옷으로는 체온 유지 어려움. 제주도, 바람과 강수 예상, 시간당 10에서 20mm, 해안 높은 너울과 강풍으로 해안 활동 자제 필요. 태풍 펑선의 간접 영향. 비록 태풍 펑선이 한반도에 직접 상륙하지는 않지만 동남아 및 남중국 해역의 기압 변화는 한반도 상공의 공기 흐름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남서쪽에서 수증기를 공급받아 제주도와 남부지역 강수에 일부 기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태풍이 약화 상태로 베트남 내륙에 상륙하더라도 한반도는 간접적으로 강풍과 기온 변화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대비 전략과 권장사항, 농업 및 해양활동, 강원 경북 해안과 제주도 해안가의 강풍과 강수로 인한 피해 대비 필요. 일상생활, 아침 출근길과 야간 외출 시 체감온도 주의, 따뜻한 옷차림 필수. 교통 및 안전, 내륙 및 산간 지역 낮은 기온과 도로 결빙 가능성, 차량 운전 시 주의 필요. 태풍 정보 확인, 태풍 풍선 이동 경로 및 강수 영향자료 지속 확인 권장. 전망과 결론. 이번 주말과 주초 한반도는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닌 강력한 대륙성 고기압과 동해상 저기압의 충돌이라는 기상학적인 교차점에 놓이게 됩니다. 지역별로 기온과 강수 변화가 극명하게 나타나며 특히 강원, 경북 해안과 제주도는 안전사고와 강풍 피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말과 주초 날씨는 앞으로의 가을철 기상 패턴을 가늠할 수 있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주민과 관계당국 모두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가을비가 그치자마자 겨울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오늘 19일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거세게 불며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내일 20일 강원 산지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가을의 끝자락과 초겨울의 시작이 맞물리며 기온 변화가 극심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 임하경 기상과학 전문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질문 1. 이달 들어 비가 계속 내리더니 그치자마자 날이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오늘 19일 오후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온이 떨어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이어졌는데요. 오후 들어 비구름대가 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하늘이 점차 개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후입니다. 북쪽에서 매우 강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해지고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은 낮 기온이 15도 안팎에 머물다가 밤에는 한 자릿수로 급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마치 초겨울처럼 느껴지겠습니다. 질문 2. 내일 20일 출근길에는 초겨울 추위가 예상된다고요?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는 곳이 많을까요? 맞습니다. 내일은 이번 가을 들어 가장 추운 아침을 맞게 될 전망입니다. 중부 내륙과 강원 산간은 0도 안팎까지 떨어지고 서울 역시 아침 최저 기온이 7도 안팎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3, 4도 정도 더 낮게 느껴지겠고요. 남부지방도 대부분 10도 이하로 내려가면서 출근길에는 두꺼운 외투가 필요하겠습니다. 질문 3. 높은 산지를 중심으로는 첫눈이나 첫서리가 내릴 것으로 보인다고요? 예상 적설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그렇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원 영서 북부와 태백산, 대관령 등 해발이 높은 산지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고 대기 중 습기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상 적설량은 많지 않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1cm 안팎의 눈이 쌓일 수 있습니다. 그 외 중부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대비가 필요합니다. 질문 4. 최근까지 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질 정도로 포근했는데 날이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번 급격한 기온 하락의 주된 원인은 시베리아 고기압의 남하입니다. 북쪽에서 형성된 강력한 찬 공기가 한반도로 밀려 내려오면서 기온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을비가 그치면서 복사냉각이 더해져 밤사이 기온이 더욱 떨어지는 구조입니다. 또한 북서풍이 지속적으로 불며 체감온도를 크게 낮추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한파성 찬 공기가 올 가을 들어 가장 강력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질문 5. 이번 추위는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주 후반에는 다시 따뜻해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현재로서는 이번 추위가 주중 내내 이어질 전망입니다. 목요일 23일까지는 아침 기온이 계속 한 자릿수에 머물겠고 일부 내륙 지역은 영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만 주 후반부터는 서풍이 유입되면서 낮 기온이 다시 20도 안팎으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기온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추위는 단순히 하루 이틀로 끝나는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본격적인 계절 전환의 신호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한반도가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기온 전환기에 접어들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예년보다 늦게까지 따뜻한 날씨가 이어졌던 탓에 이번 추위가 체감상 더 강하게 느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이 예년보다 2, 4도 낮고 아침 최저기온은 평년보다 5도 이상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찬바람과 건조특보도 주의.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건조한 공기도 함께 내려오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급격히 건조해지고 강한 바람까지 겹쳐 산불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 초까지 강풍 건조특보가 잇따라 발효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동해안 지역은 순간 풍속이 초속 15m 안팎까지 불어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우려가 있습니다. 바람이 거세지면서 해상 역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서해와 남해, 제주 인근 해역에는 풍랑주의보가 예고돼 있으며 파고가 최고 4m 이상으로 높게 일겠습니다. 어선과 해상교통 이용객들은 운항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시민 생활 속 변화. 서울의 거리에서는 이미 두꺼운 외투와 목도리를 두른 시민들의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아침과 밤에는 겨울용 겉옷이 필요하지만 낮에는 햇살이 따뜻해 겹쳐 입을 수 있는 레이어드 패션이 유용합니다. 또한 급격한 기온 변화로 감기, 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이 급증할 수 있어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노약자나 어린이, 만성질환자들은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충분한 수분과 비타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눈 예보의 설렘과 긴장 교차. 강원 산간에는 첫눈 소식이 예보되면서 관광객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설악산, 대관령, 태백산 등 해발이 높은 산지에는 이르면 20일 새벽부터 눈발이 흩어나릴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도로 결빙으로 인한 미끄럼 사고 위험도 높습니다. 특히 고갯길과 해발이 높은 도로에서는 차량 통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역 상인들은 첫눈이 반갑기도 하지만 갑작스러운 추위로 관광객이 줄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일부 숙박업소나 카페는 첫눈을 보러 오는 방문객을 위한 첫눈 이벤트를 준비하며 분주한 모습입니다. 이번 주 날씨 전망. 이번 주 중반까지는 아침 기온이 영하권에 머무는 곳이 많겠고 목요일부터 주말 사이에는 점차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다음 주 초에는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 가을이 완전히 물러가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듯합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번 주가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기후의 경계선이 될 것이라며 이 시기에는 난방기구 안전점검과 동파 방지 대비를 서두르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